네, 안녕하세요. 최여진입니다. 한국 야쿠르트에서 출시한 킬팻 다이어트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제가 외국 생활을 하면서 유산균으로 다이어트하는 친구들을 많이 봤었는데 어, 그때는 참 신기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대한민국의 한국야쿠르트 기업에서 한국인 체질에 맞는 그런 유산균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그냥 유산균이 아니고요. 체지방 감소 기능이 있는 아주 건강한 유산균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렇게 요즘 이천이십 년 트렌드 다이어트에 맞는 제품의 모델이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들에게 빨리 알려드리고 싶어요. 아무래도 제가 직업이 모델로 시작을 해서 배우 생활을 하다 보니까 다이어트에 관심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음식으로 굶어도 보고 뭐 간헐적 단식이니 뭐 여러 가지 다이어트의 트렌드라는 게 있잖아요. 그 트렌드를 한 번씩은 다 따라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외국에서 친구들이 참 다이어트를 많이 했는데 그 친구들은 항상 유산균 다이어트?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러고선 그냥 흘려보냈는데 이천이십 년 트렌드가 바로 유산균 다이어트라고 합니다. 한국 야쿠르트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식물 원료로 만든 체지방 감소 기능이 있는 유산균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델로 활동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더 알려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는 무조건 건강하게 해야 돼요. 네, 저는 다이어트는, 음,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 게 다이어트인 것 같아요. 똑똑하고 건강한 다이어트에 정말 관심이 많아서 음, 제가 운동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에게는 한국 야쿠르트에서 이번에 출시한 킬팻 다이어트 유산균을 만나고 더욱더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체지방 감소 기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장내 세균 관리까지 도와줘서 제 몸매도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유산균인 것 같아요. 저의 생각과 딱 이렇게 맞아떨어지는 거는 운명이겠죠? 네, 저한테는 무엇보다 한국 야쿠르트라는 기업이 믿을 수 있는 기업이어서 무조건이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점이 있다라면은 식물 원료로 만든 유산균인데 체지방 감소 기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한국인 대상으로 한 인체 적용 시험 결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주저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자, 고생하셨습니다.